계속해서 경제 관련 소식입니다. 미국 내 물가 인상 등 계속되는 미국 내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해 인플레이션은 일시적 현상에 그칠 것이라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논리에 투자자들이 과연 세뇌가 된 것일까요? 자, 지난 십육 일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 위원들이 금리 인상 시기를 이천이십삼 년으로 일 년 앞당길 가능성을 제기해 충격을 받았던 시장이 이 파월 의장의 말 한마디에 다시금 차분해졌습니다. 연방하원 코로나 십구 위기 특별위원회에 출석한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 우려는 일시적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예상보다 인플레이션 압박이 강한 것은 사실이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식 인플레이션은 지극히 가능성이 낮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는 또한 현재의 물가 급등은 전례 없는 팬데믹을 극복해 나가며 경제활동이 재개되는 매우 특수한 상황에 따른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파월 의장은 일시적으로 오른 항공요금이나 호텔요금, 목재 가격 등은 앞으로 몇 개월 이내 자체적으로 수급 균형을 찾아 안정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어제 매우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는 인플레이션이 시작될 가능성을 두려워해 금리를 선제적으로 인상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자, 이 같은 발언이 전해지자 시장은 차분해졌습니다. 지역 연방준비은행 총재들이 최근 잇따라 통화긴축 선언을 자처하며 조기금리 인상 필요성을 제기하는 발언을 쏟아냈지만 시장은 오히려 파월 의장 발언에 더 무게를 실은 것입니다. 여기에 에프오엠씨 당연직 위원이자 에프오엠씨 부의장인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 총재 역시 계속해서 파월 의장의 발언을 엄호 사격하고 있는데요. 그는 블룸버그 티비와 인터뷰에서 금리 인상은 한참 남은 미래의 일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윌리엄스 총재는 경제 재개에 따른 단기적 불균형과 가격 역전 현상으로 올해 물가가 약 삼 퍼센트가량 오를 수도 있겠지만 내년과 그 후년에는 목표치인 이 퍼센트 가깝게 내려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글로벌 금융위기 극복 과정에서 나타난 이 taper tantrum, 즉 긴축 발작이 재현될 것이라는 우려가 높았지만 아직까지 시장은 평온한 상태입니다. 이와 관련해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긴축 발작이 다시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연준의 장기적인 로드맵이 시장에서 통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과 함께 경제 재개와 부양책 기대감으로 국채금리가 미리 올랐다는 점도 시장의 충격을 크게 완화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자, 다만 연준이 공격적으로 정책 기조를 변경한다면 시장의 위기가 한 번에 밀려올 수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물가 상승세가 잠잠하던 지난 이천십삼 년과 달리 현재 인플레이션은 연준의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연준 이사를 지냈던 제러미 스타인 하버드대 경제학 교수는 파월 의장은 필요할 때 자신의 입장을 바꾸는데 매우 능숙하다며 시장이 지금은 평온하더라도 몇 달 안으로 파월 의장이 매우 기민하게 대처해야 될 수도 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